원래 대학을 미술학과를 나왔습니다. 예, 미술학과를 나왔는데 그 시절에 조금 경제적으로 힘든 일이 있어서 학비에 대한 부분도 있고, 그래서 제가 좀 경제적으로 좀 자립을 해보고자 장사를 시작했었는데, 제가 장사에 좀 소질이 있나 봐요. <laughs> 소질이 있는 것 같아요. 장사에 소질이 있는지 장사가 좀 잘 됐었고, 가맹점이 좀 늘어나는 과정을 저희가 몸으로 좀 제가 체험하면서 프랜차이즈를 좀 본격적으로 공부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20대 중반에도 프랜차이즈에 좀 성과가 있었지만 조금 전문적으로 공부를 하고자 일본도 한 2년 정도 갔다 왔고요. 갔다 와서 31, 32 그 시기에 본격적으로 이제 법인 준비를 하면서 2010년도에 지금 SN 인더스트리를 설립을 하고 프랜차이즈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.
그 SN 인더스트리라는 회사가 어떤 의미를 갖나요?
그 SN이 친구분들은 상준의 약자냐 뭐 이런 얘기 하는데 그렇게 지은 건 아니고요.
예.
Successful Navigator라는 단어의 약자인데 제가 그게 문장으로 문법이 맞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
음,
그 성공의 어떤 반려자, 안내자, 이런 의미를 좀 주기 위해서 Successful Navigator의 약자입니다.
음, 음.